네, 안녕하세요. 보기만 해도 살찌는 채널 메루치양식장의 이가람입니다. 네, 저희가 저번에 커뮤니티 글을 올렸었죠. 푸쉬업 피드백 영상을 올려주시면 저희가 해드리겠다고. 그 많은 사람들이 처음 체중 증량할 때 많이 하는 운동 중에 하나가 바로 푸쉬업 아니겠습니까? 그 푸쉬업 운동을 어떻게 하냐 못하냐에 따라 가지고 운동의 효율이 정말 정말 많이 차이가 납니다. 푸쉬업을 효율적으로 운동을 했을 때 내가 일 킬로그램의 근육을 얻을 수 있다. 그리고 이 킬로그램의 체중을 증량할 수 있다. 당연히 효율적으로 못하면 그만큼 못 얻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시간과 그리고 비용과 노력을 아끼기 위해선 이 푸쉬업에 대한 피드백, 정확한 자세를 아셔야 되는데 어, 저희 피디님이 근데 영상을 선별했다고 합니다. 어떤 자세가 정확한 자세인지 세밀하게 한번 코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기님, 모기님 키랑 체중이 백육십구에 오십팔 킬로그램, 푸쉬업을 육십 개 한다? 그럼 되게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자세가 분명히 잘 잡힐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몸이 좀 괜찮... 아, 이 푸쉬업 이렇게 하시면 안 되지. 이렇게 하시면은 어깨가 엄청 다칠 수가 있어요. 정말로 안 돼요. 이렇게 하면은 대부분 초보자들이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고, 어, 개수는 진짜 많이 <laughs> 하시네요. 근데 이렇게 육십 개 하시는 거는 아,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 와, 이거 몇 개 하시는 거야? 네, 여기도 문제가 있다. 여기도 문제가 있어요. 가동 범위가 점점 줄어들죠. 근데 개수는 정말 많이 하신다. 어, 위에서 봤을 때 자세는 또 나쁘진 않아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측면 자세부터 한번 다시 보도록 할게요. 일단 문제는 그거예요. 이게 첫 번째 문제가 사실 속도가 너무 빨라요. 이렇게 빠르게 운동하시게 되면은 사실 내가 원하는 근육에 데미지를 주기가 굉장히 쉽지가 않아요. 속도는 지금보다 훨씬 더 천천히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거의 속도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거의 일 초에 한 번씩 반복을 하시는데, 이렇게 하실 바에는 차라리 속도를 줄여서 운동 강도를 높이는 게 어떨까 해요. 보통 일반적인 푸쉬업은 어떻게 하시는 게 가장 안정적이냐, 내려갈 때 한 이 초 정도씩 내려가는 게 좋습니다. 자, 하나, 둘, 하나, 둘. 근데 두 번째 문제가 하나 더 있어요. 어떤 거냐, 지금 이 내려갔을 때를 한번 볼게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지금 뭐 명확하게 뭐 판단하기는 좀 힘들긴 하지만 지금 어깨가 여기 있고 팔꿈치가 여기 있어요. 여기 측면에서 보기에는 거의 직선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만약 푸쉬업을 내가 정면으로 한다고 치면은 이 각도가 아니라 팔꿈치가 굉장히 과하게 올라갔다는 거죠. 근데 푸쉬업 할 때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이게 팔꿈치가 어깨선이랑 거의 비슷하면 비슷할수록 여기 상완골두라는 그 우리 위팔뼈 끝부분에 동그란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날개뼈 끝부분에 견봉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이런 식으로 부딪힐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져요. 보통 우리 푸시업이라던가 어떤 운동을 할 때 어깨가 아픈다, 어깨가 찝힌다는 느낌을 많이 받는 게 어깨 충돌 증후군이라는 그런 질환에 걸려서 그렇거든요. 푸쉬업 이렇게 올려서 계속 수행하시게 되면은 여기 부딪히고 찝히면서 그 어깨 충돌 증후군에 걸릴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높아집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점, 푸쉬업이 어디 운동이냐? 가슴 운동이잖아요. 이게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가슴이 아니라 어깨 쪽으로 분산된 가능성이 너무 높아요. 요거를 각도를 최소한 이 정도는 내리셔야 됩니다. 이 정도로 내리면서 진행해야 돼요. 그래서 한 사십오 도에서 한 오십 도 정도로 만들고 진행하셔야지 안정적으로 가슴 근육을 쓸 수 있다는 거. 팔꿈치가 올라가게 되면 가슴 근육이 늘어난 상태에서 계속 운동이 진행이 돼요. 어깨 근육만 쓸 수가 있다. 조금은 애매합니다. 속도 첫 번째, 두 번째는 팔꿈치의 각도 너무 높이 올라갔다. 그런 게 좀 있을 것 같고, 어, 한 가지 문제가 또 있습니다. 이제 어떤 거냐, 아, 가동 범위가 너무 애매해요. 여러분들 이게 운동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자세랑 속도입니다. 자, 지금 얼마나 많이 내려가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제일 많이 내려간 시점이 이렇습니다. 지금 우리 팔을 보게 되면은 전면이 있고 후면이 있어요. 전면은 이 두, 후면은 삼 두잖아요. 푸시업을 하실 때 이 전면이 아니라 이 후면 부분 있죠. 이 부분이 지금은 각도를 보시게 되면은 한 이십오 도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나오면 안 돼요. 각도가 어떻게 나와야 되냐? 여기서 거의 구십 도가 가깝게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팔꿈치랑 어깨가 거의 동일하게 있어야 돼요. 이게 이만큼 내려가야 된다는 거지. 실질적으로는 이렇게 내려오고 내려온 상태에서 운동을 해야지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가슴 근육이 원활하게 수축을 할 수 있다고 뜻하는 거예요. 이 뒤에 있는 삼두가 지면이랑 구십 도가 될 수 있도록 훨씬 더 많이 내려가야 된다. 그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사진도 볼게요. 아... 약간의 불균형이 있죠. 오른쪽 어깨가 약간 내려가신 거. 그리고 뒤쪽을 보게 됐을 때는 제가 교정 전문가는 아니긴 하겠지만 여기 날개뼈의 위치를 보면은 뭐 그나마 안정적으로 들어가 있어요. 근데 얘는 어때요? 날개뼈가 살짝 이렇게 바깥쪽으로 나와 있죠. 그래서 지금의 어깨의 높낮이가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에 있는 능형근이랑 중부승모근이라는 근육이 있어요. 이게 약화되어 있어요. 그리고 제가 볼 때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전거근, 중부승모근이 약해지면서 날개뼈가 계속 이 방향으로 뜨는 것 같아요. 제가 이걸로 정확하게 판단은 못 내려요, 이 사진 한 장으로. 근데 제가 볼 때는 전거근이 약화되어 있고 능형근이랑 중부승모근이 약화돼서 왼쪽 어깨가 이렇게 살짝 거상이 되면서 전방 회전이 된 상태인 것 같거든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능형근이랑 중부승모근 그리고 전거근을 강화하는 운동을 하시면 푸쉬업 할 때 아마 적절하게 힘이 잘 들어갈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아마도 이쪽은 푸시업이 잘 됩니다. 오른쪽 안정적으로 되지만 왼쪽 같은 경우에는 힘이 어깨에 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여요. 다음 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볼게요. 아, 이거 딱 봐도 이분은 그 전거근이 활성화가 잘 안 된 편이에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시면 사실상 가슴 근육이 거의 발달되지 않아요. 미는 동작 자체를 어깨랑 삼두로만 의존하고 있다는 느낌이 확 들어요. 여기서도 보게 되면은 날개뼈가 지금 이렇게 뒤로 젖혀진 상태에서 운동이 지금 끝나고 있잖아요. 푸시업을 할 때는 어느 정도 날개뼈가 앞으로는 나가는 정도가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뒤로 과하게 몰린 상태에서 움직임 자체가 없어요. 보게 되면은. 그리고 속도도 너무 빨라요. 푸시업이 사실상 운동이 아니라 약간 노동에 가까운 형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 확연하게 보여요. 전거근이 엄청 약해요. 전거근이 제 기능을 못하는 것도 있는데 전거근을 쓰면서 푸시업을 하려고 하지 않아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round shoulder도 좀 심해요. 가동 범위도 생각보다 너무 길고 속도도 빠르고, 아우, 총체적으로 문제점이 너무 많으신데. 우리가 운동하는 게 근육의 양을 늘리고 싶어 하는 거잖아요. 근육 양을 늘리려면은 횟수를 많이 하시는 게 아니에요. 내가 목표한 근육에 적당하게 데미지를 효율적으로 주셔야 되는 거지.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 푸쉬업 최대 팔십이 개 하신다고 나와 있거든요. 솔직히 말할게요. 솔직히. 피디님이 보실 때 이분이 키 백칠십이, 오십육 킬로그램 푸시업을 팔십이 개 하시는 분이에요. 푸시업을 팔십이 개 하는 몸 같아요?
아니요.
<laughs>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 왜 이런 증상이 발생하냐면 운동 하나하나를 온전하게 여기 데미지를 못 주는 거예요. 그 문제는 자세에도 있지만은 날개뼈의 정렬의 문제가 엄청나게 커요. 우리가 운동을 할 때 신체 정렬이 올바르고 이 올바르게 만드는 근육이 활성화되어 있어야지 내가 한 해 한 해 운동할 때 본격적으로 데미지가 가는데 지금 그게 아니에요. 이 두 가지를 모두 고쳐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운동하면은 운동이 아니라 노동만 베풉니다. 이렇게 푸쉬업 할 바에 죄송하지만 하면 안 된다. 자세를 꼭 교정하고 팔십이 개가 아니라 여덟 개나 일곱 개를 정확하게 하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저는 <laughs> 말씀드리고 싶어요. 진짜 이분은 이걸 보내시길 잘했다. 볼게요. 신체 정후면 사진만 봐도 문제점이 나와요. 와, 그래도 정면에서 봤을 때는 근육량이 가슴이 좀 있긴 있습니다. 후면을 볼게요. 여기서 문제점이 발생해요. 자, 날개뼈의 모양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있다고 치고, 아, 여러분 한번 사람이 원래 날개뼈 모양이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자, 사람의 날개뼈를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날개뼈의 각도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보시면 삼각형으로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방금 하셨던 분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때요 지금? 이 부분은 어느 정도 날개뼈가 각도가 나오죠. 근데 오른쪽 어때요? 오른쪽은 반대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분은 특정한 근육군들이 굉장히 약해져 있어가지고 동작 자체가 안 만들어져요. 그래서 푸쉬업 할 때도 자세가 그런 식으로 나오는 겁니다. 양쪽 날개뼈에 어떤 문제가 있냐면 날개뼈 안쪽에서부터 늑골로 연결되는 전거근이란 근육이 약해요, 엄청. 그래서 날개뼈 자체가 약간 뜨는 익상증후군의 형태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문제가 더 심한데 날개뼈 자체가 이런 식으로 회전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 당연히 가슴 근육에 힘이 잘 안 들어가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깨 충돌 증후군의 위험성이 높아져요. 날개뼈가 이렇게 내려가 있죠. 정상적으로는 날개뼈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 있을 거예요. 내려가게 되고 여기 위팔뼈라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된. 자, 정상적으로 위팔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공간이 남아요. 그런데 날개뼈가 이렇게 회전되어 있다. 그러면 이 위팔뼈랑 이 날개뼈 사이의 공간이 굉장히 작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이 공간이 계속 충돌을 일으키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 이 상황에서 계속 운동하신다? 그럼 어깨 충돌 증후군이라는 질환에 걸리면서 어깨가 굉장히 다치고 오른쪽에 대한 어깨 운동 자체를 못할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좀 심각한 상황이에요. 오른쪽 전거근 약해져 있고 능형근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잘 쓰고 있는데 지금 아, 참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는 날개뼈가 지금 이렇게 돌아가 있잖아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전거근이라고 여기 적혀진 이 근육 자체가 약해요. 그리고 여기 중부승모근, 이 중부승모근 자체가 좀 약해가지고 돌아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소원근, 대원근 약해져 있고, 그리고 능형근도 좀 일부는 좀 약해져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이분은 일단 전거근이랑 중부승모근을 좀 강화시키는 게 좋으실 것 같고, 어떤 강화 운동을 하시는 게 좋으면 그 인터넷에 검색해 보시면은 견갑골을 상방 회전하는 그런 근육들이 있습니다. 그런 걸 강화 운동을 해주시고, 견갑골을 하방 회전하는 근육이 있어요. 반대로 그런 근육들은 스트레칭 해주시면 증상이 좀 완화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날개뼈라던가 그 전거근 자체가 일, 일을 제대로 못하고 있어서 운동을 하실 때 이런 식으로 날개뼈가 과하게 접히고 미는 동작을 할 때 밀어내지를 못하는 겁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밑면에서 다시 보시게 되면은 자, 지금 다 올라온 이 동작에서 보게 되면 팔꿈치를 다 피지 않죠? 팔꿈치를 좀 더 피는 동작을 만드셔야 돼요. 그래야지 여기 있는 날개뼈도 약간 밑으로 내려가면서 가슴 근육이 온전하게 힘을 줄 수가 있는데 이 동작을 생략하고 있어요. 이러면 삼두라던가 또는 여기 전면 삼각근 어깨 근육밖에 힘이 안 들어갑니다. 차라리 이렇게 운동하는 게 더 나아요. 팔꿈치를 완전히 피면서 날개뼈를 완전히 앞으로 쭉 밀어내는 형태의 푸쉬업 동작이 있어요. 돌아갔다가 날개뼈를 앞으로 가슴을 쭉 내밀면서 이런 형태의 푸쉬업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유용하고, 아까 말씀드렸듯 지금 속도가 너무 빨라요. 지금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하면 안 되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속도의 패턴을 바꿔주시는 게 좋고, 네, 내려가는 정도도 지금 너무 많이 내려가요. 지금 전거근이 제 역할을 하지도 못하는데 너무 많이 내려가지고 대흉근이 일을 못하고 있어요. 지금보다 덜 내려가야 돼요. 요 정도만 내려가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너무 과하게 내려가면서 얘가 일을 못하고 이 전거근이 일을 쓸 기회도 놓치고 있어요. 자, 얘가 구십 도 정도까지, 팔꿈치가 한 구십 도 정도까지만 내려가시고 완전히 밀면서 푸시업을 하시면 훨씬 더 좀 나은 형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오른쪽 날개뼈를 상방 회전하는 근육들 운동을 좀 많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오른쪽 날개뼈의 하방 회전하는 근육들은 좀 스트레칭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푸시업을 지금처럼 조금만 피지 마시고 완전히 피면서 운동을 진행하시는 게 좋고요. 속도는 지금보다 한 오십 퍼센트 정도로 훨씬 더 천천히, 두 배로 천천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하더라도 좀 더 좀 자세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네요. 네, 여기까지 마른 사람들을 위한 푸쉬업 피드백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내주셨는데 사실 여기서 몇 분밖에 추리지를 못했습니다. 다른 분들 같은 경우에는 크게 저희가 피드백을 할 정도로 이상 있지 않았던 분들이니까 저희가 이 찍는 영상 같은 걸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충분히 좋은 자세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을 했고요. 저희가 피드백했던 분들은 꼭 자세를 수정하셔서 효율적으로 푸시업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해야지 안정적이게 벌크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운동은 노동이 아니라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올바른 자세로, 올바른 속도가 전제가 되어야지 여러분들의 시간과 노력이 아깝지 않게 근육량 얻을 수 있고 벌크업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저희 책을 구매해 보신다던가 아니면 저희 오프라인 클래스 벌크업 프로젝트에 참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살찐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